야, 야, 보자, 까꿍아. 아가야. 아유, 불쌍해. 못 먹었네. 보자, 얼굴 보자. 아유, 눈이 허피스인데. 어, 보자. 아가. 애기 보자. 그랬어. 까꿍아. 예. 그랬어. 어야. 그랬어, 그랬어. 아가야, 아가야, 괜찮아, 어야, 어야. 어야, 아가야, 아가. 눈 보이나? 응? 까꿍아. 아이고, 이게 뭐고 물에 담그면 어쩌노? 어야, 아가, 기다려봐. 데리고 갈게. 어야, 어야, 기다려. 기다려. 같이 있어. 무섭다. 어야, 어야, 기다려, 기다려. 그랬어요. 까꿍아. 어, 보자, 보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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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여기 있네. 어, 밥을 못 먹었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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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 와 이라노. 어, 얘들아. 아가야, 천천히 밥 많이 줄게. 또 줄게. 어? 어, 세상에나. 어, 밥 또 줄게. 밥 줘. 이게 뭔 일이래. 밥 또 줄까? 또 줄게. 아이고. 아가야, 천천히 먹자. 밥을 못 먹었구나. 그랬어. 아휴. 뭐야. 이게 여기가 다 쏟았어. 응? 어야, 어야. 천천히 먹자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어야. 이발에, 이발에. 무엇이 그래 급하게 먹노? 어야, 천천히 먹자. 애기가.
그래, 밥그릇 줄게. 이봐라. 이거 왜 다 흘렸노? 응? 까꿍아, 밥을 못 먹었어. 아이고야, 한 숟갈에 반을 다 먹었네. 아이고, 아이고야, 니는 나오나. 아이고. 밥 내려와, 천천히 먹자.
같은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삼 개월 있다가 물려줬다고 했을 때 내일은 안 되면
못 먹었구나. 우리 애기 못 먹었어.
그런 상황을 어쩌보면 작년 십일월, 십이월까지만 하더라도 와, 진행을 하는 건 너무 불안해. 완전히 빠진 건가 이렇게 끝까지 볼 것이요.
여기 어디야? 조금만 요래 있자.
정확하게
이제 좀 진정이 됐어? 좀 먹었어? 우리 까꿍이 이거 볼까? <laughs> 까꿍아, 눈이 엉망이네. 어? 약을 좀 먹자. 그랬죠요? 끼끼끼끼. <laughs> 아가야, 이게 뭐야? 아이고, 그랬죠요. 어? 아, 별로야. 그랬어요. 아이고, 앙살이네. 아구, 까꿍이. 아구, 까꿍이. 앙양양양 했어. 이게 뭐지요? <laughs> 가지고 놀아. 까꿍아. 오야, 아이고. 까꿍아, 눈 보자, 눈. 그랬어? 아야. 허피스가 심하네. 까꿍아.
아니요, 지금 뭐 위기를 얘기하고 침체를 얘기한다고 해서 이게 끝까지 가서 우리.